오늘은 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약자에 대한 사랑과 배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공의를 행하는 마음입니다. 본문 십칠 절을 보시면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그랬습니다. 재판할 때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약자인 나그네, 고아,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당시 사람들은 스스로 보호할 힘이 없는 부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스스로를 보호할 능력이 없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바로 불공평입니다. 우리가 가진 힘, 지위, 재물을 가지고 약자를 짓밟거나 그들의 권리를 무시하는 것은 하나님 백성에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우리의 신앙은 교회 안에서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직장과 사회 속에서도 정의를 실현하는 그러한 마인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웃을 돌아보는 마음입니다. 십구 절을 보시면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그랬습니다. 농사를 짓고 수확할 때 일부러 남겨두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밭의 곡식 한 단을 그대로 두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십 절에서는 올리브 나무에 남은 열매를 그대로 두라고 하셨고 이십일 절에서는 포도나무의 포도를 남겨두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남겨진 것들은 약자들의 몫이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농사에 있어서 효율성을 극대화하려는 것을 다 내려놓고 약자를 위한 여백을 남겨두는 것은 곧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내 소유의 일부를 기꺼이 포기하여 이웃의 필요를 채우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나눔이란 단순한 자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방식이다라는 말씀이죠. 마지막 세 번째, 과거를 잊지 않는 마음입니다. 십팔 절을 보시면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때를 기억하라고 반복하여 강조하십니다. 자신들이 얼마나 비참한 처지였는지를 생각하라라는 거죠. 그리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교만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기쁨이 없었고 소망이 없었던 인생들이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수많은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나그네와 고아처럼 외로운 인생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베풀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조금이나마 보답하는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주위에 있는 약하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더욱더 관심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섬기며 돌보며 베풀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조금이나마 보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